네, 안녕하세요 형님들. 네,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종현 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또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. 어떤 걸 좀 말씀드리고 싶냐. 제가 이제 매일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는데, 이제 그 중에서 저는 이제 한 달 정도 빠르게 안 나가면 차량 금액을 확 이제 낮추잖아요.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. 왜냐면 이제 그 뭐랄까 이자에 대한 부분도 있고 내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조금 뭐 영상으로 다시 올려드릴 거긴 하지만 촬영으로 그래도 미리 좀 알려드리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. 본 얘기를 하기 전에 항상 저는 차량이 판매가 되면요, 요렇게 항상 말씀을 드려요. 그러니까 다른 좀 채널하고는 다른 점이, 다른 데는 그냥 뭐 영상을 올려놓고 계속 놔두잖아요. 뭐 차량이 뭐 전화하기 전까지는 있다 없다를 모르는데, 저는 차량이 팔리면 항상 요렇게 판매 완료, 여기도 이렇게 판매 완료, 이게 다 해놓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부분들만 보셔도 제목에 차량이 있고 없고를 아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떤 걸 말씀드리고 싶냐. 차량이 이제 좀 이게 왜 안 나갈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런 녀석 중에 하나입니다. 우선은 요 차량, 예, 이 차량 LPI 차량이죠. 요거 안 보이실 텐데 제가 다시 좀 올려드릴게요. 예. 요 위에 차량인데 이게 LPI 차량이에요. 근데 이 차량이 제가 금액을 1999만원으로 올렸었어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항상 우리 손님들 오시면 전산을 보여드리는데 1899만원으로 제가 수정을 해놨어요. 예, 그래서 뭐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성능 이런 부분들은 뭐 더할 나위 없죠. 예, 키로수도 46,000km밖에 뛰지 않았고, 그래서 100만원 할인이 들어왔습니다. 네. 이 차량 제가 살 때 빨리 나갈 줄 알고 정말로 막 비싸게 산 것도 있어요. 왜? 빨리 회전을 돌리려고. 근데 희한하게 또 이게, 저는 그랜저 IG하고 잘 안 맞는지 이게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차량, 예, 뭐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더라도 뭐 영상 댓글 밑에 하단에 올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, 완전 무사고 차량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LPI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통풍 열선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. 1899만원에 신차 보증도 2023년 9월 23일까지 엔진미션 남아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면 진짜 내 차 마련 녀석들 차량은 뭐 성능적으로도 괜찮고, 그리고 신차 보증도 남아져 있고 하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녀석일 거라 생각이 돼요. 예, 정말로 괜찮은 녀석입니다. 예.
아직까지도 뭐 디자인적으로도 나쁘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진짜로 너무 괜찮은 녀석인데 우리 형님들한테 1899만원에 제 가격 내렸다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. 두 번째 녀석, 뭐 일단 채널을 먼저 봐드려야 되니까 이 차량 진짜 전화가 한 30통 정도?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게 차량이 검정색 차량이 아니잖아요. 이게 tan brown 색깔이란 말이에요. 요게 tan brown 색깔인데, 그러니까 좀 이 색깔에 대한 것 때문에 안 나가나? 금액은 거의 진짜 전국 최저가예요. 예, 이 정도 키로수에 나올 수가 없는 금액대로도 제가 올려드린 건데, 전반적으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차량 자체가 기가 막힙니다. 예, 지금 요게 지금 광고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거 지나고 좀 말씀을 드릴 텐데, 이 차량이요, 지금 제가 3499만원, 4만 킬로 뛰었죠. 그리고 이게 안에 실내 보시면은 뭐 정말 괜찮죠. 카멜 시트로 되어져 있고 하기 때문에, 예, 정말 괜찮은 녀석입니다. 실내 상태도 좋고요. 그리고 독립된 좌석으로 되어져 있죠. 6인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차량 정말 괜찮은 것 같고요. 형님들께서 보시더라도 정말로 나쁘지 않은 그런 녀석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. 근데 이게 3499만원이었는데 제가 지금 얼마로 해놨냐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. 모하비 차량, 제 차량이니까는 네, 항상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이 차량 이렇게 보면 검정색 같은데 이게 그 tan brown 색깔이에요. 그래서 어두운 데 가면은 어두운 색깔 되어 있는데 3430만원으로 해놨어요. 그래서 정말로 전국 다 검색해보세요. 41,000km. 거기다가 19년 11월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 보증 다 남아져 있죠. 네, 그래서 그런 부분 크게 걱정 없죠. 그 다음에 외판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시면 형님들께서 정말 이 내차마련 녀석들 차량이 금액이 얼마나 좋은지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디지털 계기판 이런 부분들 너무 좋죠. 네, 차선 이탈, 반자율 주행, around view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랜저 IG하고 이 모하비 차량 두 대는 제가 그 영상을 내려 밑에 댓글란에 제가 놔둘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 보시면서 형님들께서 금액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 요 금액으로 보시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은 이게 차량 자체가 뭐 디자인도 디자인이고 하지만 제가 금액적으로도 너무나 괜찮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정말 너무나 만족하는 그런 녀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두 차량 다 금액적으로 정말로 너무나 괜찮은 녀석이고 또한 성능적으로도 굉장히 우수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. 이 차량 왜 먼저 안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 정도 가격이라면 형님들께서 굉장히 만족하는 그런 가격대라고 생각이 듭니다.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